자, 오늘 경기 양주시 고암동에 있는 어, 근린주택, 다가구주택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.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지고 앞서서 두 번 낙찰이 진행됐는데 인수가 안 된 물건이에요. 그러면은 이 물건들은 왜 인수가 안 됐는지, 왜 낙찰은, 어, 진행됐는데 최종 완납이 안 됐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. 그러기 위해서는 해당 부동산이 위치한 지역적 특성도 명확하게 판단해보고 해당 건물이 갖고 있는 특성도 명확, 명확하게 확인해서 왜 이분은, 어, 불허가 되고 왜 이분은 미납을 했는지에 대한 앞선 실패 이유를 명확하게 판단하고 들어가셔야 될 물건입니다. 자, 우선 이제 가격부터 판단해 보겠습니다. 이십사 년 유월 달에 십육억 정도 감정평가를 했습니다. 뭐 이거에 대해서는 또 따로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. 현재는 이제 팔억까지 떨어졌습니다. 자, 그러고 나서 이십사, 이십오 년 삼월 달에 이제 첫 경매 시작을, 기를 시작했는데, 바로 그때 이제 이 차 때 낙찰을 받으셨죠. 그 다음에 이제 불허가 됐습니다. 이제 불허 요인에 대한 거는, 어, 이게 아마도, 어, 저, 제가 생각하는 거는 불허 요인보다는 미납 요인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불허 요인은 이분은 낙찰을 받고 돈을 낼 의지가 적극적으로 있었는데 다른 내부적인 이유에 의해서 안 된 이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 낙찰을 두 번째는 또 그러고 나서 유월 달에 또 사 차 진행이 됐습니다. 근데 허가까지 다 받았어요. 여기는 불허고 허가까지 받았는데 팔월 달까지 미납을 했습니다. 미납을. 자, 그럼 미납의 이유 중에 하나는 기본적으로 요 가격을 판단한 것이 잘못됐다. 차라리 보증금을 어, 떼이더라도 이거를 인수하는 게 경제성이 없다라고 생각하시거나 아니면, 어, 생각한 이외의 법률적 위험이 너무 크게 왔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화면을 좀 더 키워서 설명드릴게요. 자, 그 다음에 그래서 지금은 이십 퍼센트 이상 또 이제 그 보증금을, 어, 입찰 보증금을 넣어야 됩니다. 자, 그 우선은 이제 저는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이 지역 특성부터 먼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과, 아, 양주시 고암동입니다. 자, 딱 보기에도 지금 개발이 이제 이게 언제적 시, 최근 시점이죠. 최근 날짜, 아, 로드뷰로 보면 더 확실합니다. 로드뷰에는 날짜가 나오니까. 보니까 아직 다 개발이 다 안 들어가, 들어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로드뷰로 보더라도 이쪽 지역은 지금 아직도 공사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겠죠. 자, 이렇게 헝하니, 그쵸? 이십삼 년 십일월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쪽 지역, 지금 대상 토지가 있는 지역은 그나마 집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. 이십삼 년 십일월 기준으로. 자, 최근 현장 사진 없는데. 자, 요 건물입니다.
자, 요 건물인데 요 건물 주변에도 보니까 왼쪽에도 빈 땅이 있고 지금은 들어섰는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날짜는 이십삼 년 십일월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저쪽에도, 요쪽에도 공터가 좀 보이고, 어, 여기는 앞에는 공원입니다. 입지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제일 먼저 들어서기에 좋은 위치인 거는 명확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부동산이 한번 미납이 됐다고 하더라도 지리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쪽에 초등학교, 중학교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그 요, 요 동네보다는 초등학교, 중학교에 어, 바로 건너가기에는 좀 거리가 있는 건 맞아요. 아이들이 가려면은 여기로 가서 쭉 가야 되니까. 자, 근데 어느 정도, 그러니까 좀 거리가 있긴 한데, 근데 이쪽은 보면은 동네가 조금 빡빡하죠. 그쵸? 예, 예전에 좀 형성된 지역이고, 여기 이제 새로 형성된 지역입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 들어오는 아이들은, 어, 요 건물은 원룸 따다닥따닥한 작은 원룸보다는 차라리 좀 가, 아이들을 키울 수 있는 가구들이 들어올 수 있는 형태가 맞다라고 생각하는데, 이 집도 그런 식으로 지어졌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생각하는 장점 중에 하나는 요 앞에가 다 흰색입니다. 흰색. 흰색으로, 어, 도로, 도로선, 흰, 흰색은 주정차 가능 구역입니다. 흰색은. 그 다음에 뭐 이제 여기 말하는 노란색은 주정차 금지 구역이고, 다 이쪽 지역은 다 흰색으로 되어 있어요. 그, 게다가 실질적으로 공원은 또 요런 식의 테마 공원으로 합니다. 이제 요 공원이, 이런 공원이 옛날 공원이죠. 이런 공, 아, 이건 주차장 용지군요. 아, 주차장 용지라서 그냥 씌우고 있는데, 여긴 공원이 이쪽에는 안 보이네요. 그쵸? 어, 여기가 공원이네요. 죄송합니다. 여기가 공원인 거고, 여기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새롭게 구성된 공원 테마죠. 좀 부정형으로 해갖고 이쁘게, 자, 아기자기하게. 자, 그래서 이 공원 주변으로 다 흰색 차로가 흰색으로 덮여져 있기 때문에 여기 오시는 분들도 주차, 주차할 때, 아, 여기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대, 여섯 대 받칠 수 있는데, 여섯 대 받치고 나서도 그 앞쪽에 받쳐도 되고, 만약 이게 식당이라고 하면 그 앞에 받쳐도 되고, 요 앞에 받쳐도 됩니다. 쭉 이쪽으로 받칠 수 있는, 어찌 보면은 여유롭게 차, 주차를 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또 하나 생긴 거죠. 만약 뭐 이런 데는 받치면 안 되겠죠. 이런 데는 받치면 남이, 남의 집이니까, 남의 집 입구에 받치니까 이런 데는 안 되겠지만, 이쪽은 쭉 삥삥 둘러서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 층 상가가 있다고 하더라도 일 층 상가에 있는 분들이, 방문하시는 분들이 편하게 주차하기에 우월하고, 그 다음에, 어, 여기 상가, 이 원룸에 계신 분들도 주차하기가 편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현재는 보니까 지금 이제 요 날짜 기준으로 어, 한식 뷔페가 들어와 있습니다. 자, 한식 뷔페가 들어와 있던 건 일명 한밥집 개념인 건데, 이분들은 이제 공사하시는 분들, 어, 를 위해서 들어온 거예요. 이게 오랫동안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남아, 아마도 이제 한식 뷔페 하신 분은 이 지역 공사가 거의 다 끝나고 나면은 이제, 어, 빠질 거라고 예상이 들어요. 빠질 거라고 예상이 드는데, 어쨌든 현재로서도, 어, 지금 가서 이 임차인이 계속 계시다고 하면 우수한 임차인이고, 그냥 쭉 남아 계시면 어, 어쨌든 여기 월세 수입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일 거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, 어, 입지나 이런 것들은, 어, 이렇게 좀 요새는 울타리 지지 않고 이제 오픈되어 있는 형태라서 내 건물 앞쪽에 정원이 있는, 어찌 보면 개발하신다고 하더라도 제일 먼저 짓고 분양하고 파는 요 두 동은 같은 건설사가 진 것 같습니다. 그런 위치에 선정되어 있다라고 생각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지리적 특성에 대한 판단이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내부에 대한 판단이에요. 자, 내부에 대한 상황은 우리가 안으로 들어갈 수 없으니까 이제 사, 현장 사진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데, 자, 요 입구입니다. 여기 아까 입구에서 식당 봤던데, 식당, 식, 예, 식당 이쪽이 입구인 것 같아요. 어, 옛날에는 아, 페리카나 수제 돈가스 뭐 요게 있었나 봅니다. 아, 지금은 이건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 현장 사진 이십사 년도 기준으로는 어, 페리카나랑 뭐 김치찌개 수제 돈가스 집이 들어온 것 같아요. 두 개로 나눠져서. 어, 뭐 그렇다고 하면 임차인도 뭐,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아까 한밥집 있었던 건 이십삼 년 사진이고, 요거는 현장 조사한 이십사 년 사진이니까요. 자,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일 층 출입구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출입구에서 이렇게 사진을 찍은 거고, 각 호수 이백일 호, 삼백일 호, 이백이 호, 삼백이 호, 사백일 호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구조도를 보면은요, 일 층은 이렇게 근린 상가인데 지금 출입구를 두 개를 나눴잖아요. 그러니까 아마도 이걸 두 개를 나눠서 각각 임대를 준 것 같아요. 임대까지도 잘 주신 것 같네요. 자, 그 다음에, 어, 여기 보니까 이제 요게 일 층. 아유, 죄송합니다. 아, 옥탑이었네. 죄송합니다. 일 층. 일 층에 어, 출입구가 여기 하나인데 여기로 하나 또 냈나 봅니다. 죄송합니다. 그래서 여기를 반 잘라서 임대를 한 건지 어쨌든 요렇게 구성을 하고 있고, 요게 요쪽에도 화장실도 있고 요쪽에도 화장실도 있으니까 상가를 두 개 낼 수 있도록 미리 좀, 어, 고민을 하신 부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일 층 출입구 요쪽에 하나, 요쪽에 하나, 뭐 이렇게 상가가 지금 두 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현장 조사해 봐야겠지만, 자, 그래서 일 층에 상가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, 자, 그 다음에, 어, 여기 보면은 이제 이 층입니다. 이 층 보시면, 어, 지금 이제 엘리베이터 있고 계단실 있고, 그 다음에 바로 두 개가 있어요.
두 개 호수가 문이 여기 두 개 있죠. 그러니까 두 개 호수가 있습니다. 한쪽은 이렇게, 한쪽은 바, 현관 들어와서 전실 있고, 그 다음에 화장실 있고, 그 다음에 방 하나, 방 두 개, 방 세 개, 거실, 그 다음에 그렇게 있는 구조죠. 그 다음에 화장실 여기 두 개 있고, 그 다음에 뒤쪽은 이제 현관 들어가서 방 하나, 그 다음에 거실, 그 다음에 요쪽이 이제 주방인 것 같고요. 요쪽에 또 화장실, 방 두 개, 방 세 개짜리. 그러니까 여기는 방, 화장실 딸린 방, 여기는 화장실 이제, 이제 복도에 있는 화장실. 그러니까 주방은 좀 이렇게 넓게 배치하고 거실을 놓은 구조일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층당 이 층도 그렇고, 어, 삼 층도 그렇고 동일하게 이렇게 두 개 세대씩 넣고, 그 다음에 맨 꼭대기층에는 이제 주인 세대를 이렇게 넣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예, 예, 주인 세대로 하나 넣고 들어와서 널찍하게 거실이랑 뭐 방이랑 뭐 이렇게 해서 했는데 조금 뭐 팽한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위 앞쪽은 이제, 어, 주인 세대만 쓸 수 있는 테라스 같은 개념을 해놓고, 그래서 생활하는 거를, 어, 제가 봤을 때는 이 건물이, 어, 그쵸. 건축물 개항도. 이 건물이 지금 항공사진으로 보시, 보시더라도, 항공사진으로 보시더라도, 어, 항공사진 볼게요. 항공사진 보시면은 여기 뒤쪽에 이렇게 주인 세대만 독, 쓸 수 있는 좀 이렇게 이제 테라스를 또 배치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게, 어, 실질적으로 등기를 보면은 이분이 건물을, 건물을 실질적으로, 어, 보존 등기만 돼서 매각한 게 아니에요. 소유자분께서 박진영님이라는 분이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하고 그 다음에 대출을 진행하고 나서, 그러고 나서 경매가 진행된 거예요. 이제 그랬는데 아마도 대출 액수를 보니까 거의 부동산 거의 그 돈을 대출로 거의 많은 부분을 조금 이제 그 넣으신 것 같아요. 넣으시다 보니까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, 어, 임대 수익이나 이런 게 원활해져야 되는데 그런 압박이 와서 경매가 들어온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임차인들 상태를 보면은 지금 가구가 결국은 주인 세대 빼놓고 많지 않기 때문에 일 층 상가, 일 층 상가였고, 그 다음에 많지 않기 때문에, 어, 지금 등록된 거는 지금 일 층 점포, 그쵸? 일 층 점포랑, 어, 삼백이 호 하나만 이제 뭐 이렇게 그 넣어 있고, 배당에서도 말소 기준 권리도 없습니다. 뭐 특별하게. 그 다음에, 어, 말소 다 말소되는 부분인 거죠. 말소, 말소, 말소 다 되는 부분입니다. 자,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에 하나가 앞에서 미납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, 어, 일억 천오백오만, 오만 원은, 어, 이거는 앞에서 미납 몰수 입찰 보증금이 있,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팔백만 원에 들어간다고 해도 여기 지금 있는 것 부분들을 다 회수하고도, 어, 어, 그 회수 대, 채, 채권 배당금이 좀 다 거의 인수가 될 것 같네요. 예, 그, 아닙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그러고 나서 좀 남는, 남네요. 예, 예. 자, 그래서 어쨌든 앞에 몰수금이 있기 때문에, 어, 이 뭐, 더 이제 사람들 내보내거나 하는 거에서 보증금이 있는 부분에서 더 좀 포함시켜서 내보낼 수 있는 부분이라서 명도에 대한 것도 크게, 어, 스트레스는 덜 받지 않을까. 이게 한 열대 명 되면요, 여러분, 명도하다가 돌아가셔요. 근데 이 정도면은 충분히 어우르, 어르고 달래갖고서는 내보내거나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거를 제가 연금 케이스로 말씀드린 거는, 자, 우선 가격이 한 십육억이 이십사 년도 정도 됐으니까, 어, 십육억에서 조금 올라가거나 하면은 잘하면 담보가가 한 십오억 정도로는 안 될 것 같지만, 그래도 좀 담보가 십오억에 우리가 말하는 그 연금형, 주택연금형으로 들어가기에 적당하고요. 주택연금형에서 밑에 근상, 근생이 있다고 하더라도 근생 부분이 이제 이 비율보다 낮으면, 낮으면 이 부분은 이제 충분히 이제 커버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주택연금 형태로 넣으실 수 있다라고 생각됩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 이제 본인이 위해서, 위해서 사시면서, 사시면서 주택연금으로 이, 이거 자체로는 지금 월세 수입이 많지가 않아요. 네 개호밖에 안 되잖아요. 임대를 줄게. 일 층 상가가 있다고 하지만 일 층 상가가 몇백만, 몇백만 원씩 나오는 건 아니니까. 자, 그래서, 어, 임대 수입으로는 낮지만 여기에 주택연금까지 플러스 한다고 하면 주택연금 삼백만 원에다가 여기 월세 뭐 한 백팔십, 이백 정도 받고 나머지 세대들, 어, 보증금 좀, 보-, 이제 주택연금은 다시 또 특강을 해드리겠지만 보증금을 엄청 많이 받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그렇게 돼버리면은 잘 세팅되면은 한 오백만, 아, 육백만 원 정도의 이 건물로도 충분히 연금 혜택을 누리실 수 있지 않을까. 그러니까 주택연금 삼백, 삼백만 원 플러스 여기 월세 삼백만 원 정도를, 어, 누릴 수 있지 않을까. 그렇게 좀 생각이 돼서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, 어, 경기 양주시 고암동에 있는 건물이었고요. 어, 외부에 있는 단지의 형태, 그 다음에 이 건물 자체의 좀 특성, 어, 그 다음에 연금으로서의 활용도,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